아니, 대잭팟 현재 시험의 탑을 방송에서 빛의 탑 정보 완료했고요. 빛의 탑은 이제 뭐 칠이죠. 네, 그러면 물의 탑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음, 물비오로가 더 낫다는 평이 많던데 아직 룬작이 안 돼서 내비둘게요. 악몽도 더 놓고 모험도 더 해야겠어요. 다이아를 좀 스마트하게 써야겠어요. 가볼까요? 음. 네, 쉽게 잡네요.
조금 만들어야 되는데.
음, 이건 잡아야겠네요, 아무래도. 어, 빨리 지나가자.
우리
음흠, 땅으로 패였어요. 스킬로 잡아주죠.
뭐 여기
바로 스킬 걸고 수령이 잡아주고요.
이
어, 나이스. 빨리 잡은 편인지 모르겠네요.
이거
애들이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 괜찮겠죠.
네,
문제는 사십 층 이후죠. 예. 그 전까진 다 할만할 겁니다. 원래 항상 그래왔으니까요.
그거 중에 화분
랭킹을 한번 해볼게요. 골드가 참 모자랐는데 이제 또 시험의 탑 하면서 짭짤하게 달달하게 먹어야죠. 그러니까 시험의 탑을 다이아를 써서 하신 분들은 솔직히 낭비긴 해요. 차라리 캐피를 뽑지. 하지만 뭐 본인 취향이고 이제 룬, 이제 룬 이벤트 때 했으면 오히려 저보다 이득일 수 있어요. 지금 룬 빼느라 지금 돈이 좀 많이 들어갔죠. 저는 많이 들어갔죠. 그래서 이건 이제 K, case by case라. 자, 이건 한번 스킬로 잡아야겠네요. 이렇게 말이죠. 말되게 세 보이지만 지금은 나는, 낮은 난이도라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 보이는 거예요. 잡아볼까요? 빠세! 지금도 그렇게 수룡 룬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, 생각보다. 불 봉고한테 껴줘가지고. 아, 그래도 하, 룬을 다시 옮겨야 되나 고민 중이긴 한데 아직은 좀 불봉고가 쫄작을 좀 많이 해야 돼서 버텨보려고 합니다. 바꾸려면 또 돈 무지하게 들거든요. 육성룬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꼈다가 층만 클리어하고 줄 수 없고 애매하죠. 아니면 차라리 고속 세트를 하나 더 맞추는 건데 지금 이제 불봉고한테 낀 게 원래 꽤 괜찮아서 공격력 육천에 속도 이백이십 퍼센트인가 그러고 치명타 확률도 오십 퍼센트 되고 상당히 좋은 세트거든요. 고민이 더 됩니다. 하트 뽀개주고요.
비클이 많아서 좀 잘 못했네, 생각보다. 아, 불던전이군요. 어쩐지. 아니구나. 자, 몰크라 마나 좀 주렴. 진짜 바로 구매. 수룡이 딜이 쓸려갖고 아무래도 공속이 빨라야 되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자, 우리 센팅은 공속이 좀 낮은 편이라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층이라 좀 편하긴 하네요. 아, 근데 물 베로스가 떴으면 진짜 편했을 텐데. 말덱 빼고 베로스 쓰면 되니까. 근데 뭐 비스마트 뜬 거에 만족하죠. 네, 효율이 그게 좋다고 하니까 갖가지라네요. 저층이라 별로 안 아프죠? 랭이 써야겠다. 너무 많다 이거. 랭이 걸고 자, 개꿀. 음, 어, 깔끔하게 잡았습니다. 이거 하면 이제 십 층까지 가겠네요. 제 목표는 토요일 방송 전까지 또 이제 사십 층, 근데 얘는 못 깰 것 같아가지고, 어, 사십 층까지 가는 거죠. 네. 그리고 얼마까지가 힘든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내일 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해요. 네. 이제 쫄작하고 고대의 탑하고 콜로세움 하고 이래야죠. 저 내일은 또 좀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고대의 탑, 아, 고대의 탑이 아니고 콜로세움. 콜로세움 점점 힘들어져요. 사람들은 더 강해지고. 근데 과금 유저랑 무과금 유저랑 이제 차이가 더 심해지긴 하겠죠. 물론 저야 과금을 적절하게 하고 있긴 해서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을 거예요. 근데 밀릴 수밖에 없는 게 계속 계속 지르시는 분들은 이제 한정을 일단 무조건 뽑으니까 계속 지르는 분들이 몇 분도 안 되니까요. 네. 다 같이 다 지르는 게 아니고 몇 분이니까. 이제 베루스 육 강은 쉽게 볼 것 같네요. 근데 뭐 솔직히 베루스가 원래 안 뜨는 거였으니까. 한 명이 이십 개 다 먹으면 끝장나는 거죠. 예. 진짜 뭐 몇백만 원 질러가지고. 비스마트 이미 육 강 한 사람도 있습니다. 혼자 다 먹어가지고.
조금 불안하죠.
던지지 않고.
게임 수명 줄어들까봐.
어, 뭐야, 주문이잖아.
저 캡슐을 안 담았어야 했는데, 예. 제가 생각해보니까 점점 이렇게 됐네요. 캡슐이 지금 영상은 대박으로 찍어서 아쉽네요. 이렇게 해서 점점 채워지고 있습니다. 시청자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대잭팟입니다. 오늘 시험의 탑 물의 도전, 예, 계속 해보려고 해요. 아, 지금 응하를 싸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오토로 돌리겠습니다. 아, 귀갱 죄송하고요. 지금 화장실 울리죠? 지금 포트나이트가 오십 대 오십이 없어지고 무슨 폭탄 모시기가 생겨서 다행이에요. 친구가 얘기해서 그나마 플레이를 해가지고 올려봐야죠. 자, 그냥 자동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, 똥 싸는 소리 들릴 텐데. 최대한 살살 하고 있습니다. 아, 어제 캡슐 뽑기에서 토요일에 일을 나가야 되네. 하필이면 토요일날 사촌 동생이 할머니 댁 오신다는데 할머니 댁이 근처시거든요. 이사 오셔가지고. 근데 뭐 가야죠. 네, 못 갈 것 같은데. 진짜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못 온다고 하니까 막 슬퍼가지고 얘가. <clears throat> 무슨 소리 안 들렸죠? 아, 화면이 거꾸로 됐네. 아, 진짜 이거 너무 제일 싫은 것 같아. 아, 이거 어떡하지? 제발 원상복귀 됐길 바라면서 죄송합니다. 잠시 화면이 돌아갔네요. 아, 그래도 이 탑 돌면 이제 골드도 좀 충전되고 이제 소리 애들 강화 좀 하고 날개 왕창 있으니까 그걸로 좀 쫄작하고 해야겠습니다. 한 육성 한 지금 재료만 봐도 이미 하나 만들었잖아요, 비스마트. 근데 여기에다가 땅 메탈도 만들고 이제 불 블랙아머나 불 블랙아머가 좀 급하긴 급할 것 같아요. 예, 딜러도 딜도 되고 블랙퀸도 키워야 되고 할 게 많네요. 근데 문제는 암속성, 땅속성 키워야 되는데 그게 제일 시급하거든요. 특히 암속성은 속성탑을 제가 아예 못 돌아요. 이 형은 하나가 모자라서. 지금 애들로는 사십 층까지 가기 힘들 텐데. 사십 층도 근데 사십 층까지 만약에 제가 암 다크니스가 뜬다 하면 아마 오십 층까지 가능할 거예요. 힘들게. <laughs> 쉽게 아니고. 그리고 암속성 탱커나 힐러 중에서 조금, 그러니까 램곤을 키우니까 또 램곤까지 있으니까 아마 될 것 같긴 해요. 캐치곤 빼고 딜러 하나 놓고 이런 식으로.
음, 지금은 물 속성도, 아, 진짜 물 베루스 하나 뜨지 진짜. 레전드 각이었는데. 근데 뭐 솔직히 물베루스 솔직히 과금하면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운명이라니 하려고요. 저는 이제 그냥 뭐랄까, 음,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뭐 절대적인 전설이라 까면 그것도 물베루스 나오면 또 슬프긴 슬프잖아요. 그거 노리고 과금은 뭐 자동 죽기만 하려고요. <laughs> 너무 이게 이미 너무 격차가 심해져서 이게 고대의 탑도 요번에 이십오 위 들어가면은 다시는 이제 순위권에 못 들어갈 것 같아요. 십 위권 한번 찍어서 다행이에요. 네, 십 위권 한번 찍어서 다행이고 그냥 이제 육성 만들기 이렇게 해서 천천히 진행하려고 해요. 그나마 주말에 이거 영상각이 나와서 다행이네요. 오늘 이제 고대의 탑도 일 층에서 오십 층까지 하는 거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고, 일 층부터는 조금 어차피 고대의 탑도 지루할 수 있지만 그냥 저도 이 게임이 언제 망할지 모르겠으니까 <laughs> 네, 소장용 하는 거죠. 오래 가길 바라는데 이렇게까지 일러스트가 제 취향인 게임이 없었거든요. 어, 근데 요번 건 너무 일러스트가 너무 좋아서, 예, 이렇게 드래곤 좋아하거든요, 저도. 여러분들처럼. 아, 귀찮게 만드네 진짜. 편집 엄청 해야겠네. 물의 탑 이십 층 편집각. 왜 이렇게 안 떴어? 어, 공법 한번 넣어주고요. 아이고, 수령이 때려야지. 때리! 아, 배야. 이렇게 해서 한 번 남았네요. 아, 배야. 죄송합니다. 화장실 찍어가지고 좀 급해가지고. 아이고야.
네, 뭔가 그래도 좋습니다. 예. 게임이란 게 한국 게임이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이 게임도 만약에 유저가 막 십만 명 이러고 매달 사람들이 자동 이렇게 구매해줬으면 이렇게까지 안 했을 텐데 수익이 안 나니까 뭐 어떻게 했겠죠. 예. 그러니까 입장 바꿔 생각하면 이해는 되는데, 어, 이렇게 된 원인이 쟤들한테 있는 건 맞아서 밸런스 패치를 한 달만 늦게 했어도 진짜 괜찮았을 거예요. 한 달만. 그러니까 차라리 패치를 하지 말고 공지를 대격변을 미리 한 다음에 의견 조율은 안 하고, 안 하더라도 공지하고 한 달 뒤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고 그 시험의 탑 동시에 공개하고, 그러니까 시험의 탑을 공시에 지금 제가 하는 이 시험의 탑을 공지 안 한 게 큽니다. 재료를 다 갈아버린 사람이 많아서 그것 때문에 적은 사람도 꽤 많고요. 그러니까 너무 적은 사람만 생기고 들어온 사람은 적으니 그게 문제죠. 아무리 홍보를 해도. 네, 저도 힘들죠. 이렇게 시험의 탑, 빛의 탑 정복했고 물의 탑 이십 층 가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 이어서.